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진모루마을 현대 이천 년식 삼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칠억 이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트레지안 이천십오 년식 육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동일아이빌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대명강변타운 이천칠 년식 천삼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칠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이 단지 이천십팔 년식 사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해오름 한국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한솔리치빌 일 단지 이천이 년식 칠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하남유니온시티 에일리니뜰 이천십칠 년식 칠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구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이천칠 년식 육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자이 이천육 년식 팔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오억 구천구백구십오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미사강변이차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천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
하남시 창우동에 위치한 꿈동산 신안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칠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덕풍쌍용 천구백구십팔 년식 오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하남시 창우동에 위치한 부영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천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서해 천구백구십육 년식 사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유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